미니쿠퍼 5도어 S는 작지만 알찬 해치백이라는 미니의 전통을 계승하면서 실용성, 주행, 재미, 프리미엄 감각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모델입니다. 미니만의 아이코닉한 디자인이 5도어에서도 그대로 살아있어 클래식하면서도 현대적인 외관은 어디서 봐도 미니다라는 개성 있는 실루엣을 보실 수 있습니다. 미니를 상징하는 원형 헤드라이트는 최신 LED 주간 주행 등이 적용되어 클래식한 외형과 현대적인 감각이 자연스럽게 공존하며 야간에는 시인성이 뛰어나고 주간에는 존재감이 확실합니다. 블랙 하이 글로시 마감의 그릴은 크롬을 최소화해 스포티하고 깔끔한 인상을 주고 그릴 중앙과 측면에 자리한 레드 S 엠블럼이 고성능 모델임을 강조합니다. 5도어는 3도어 대비 뒷좌석 공간과 탑승 편의가 크게 향상되어 성인 2명도 단거리 이동이 가능하며 뒷좌석 도어 덕분에 실제 사용성이 더욱 높아집니다. 가솔린 2.0L 직렬 4기통 터보 엔진으로 204마력의 30.6토크의 힘으로 제로백은 6.8초이며 복합 연비는 12.4를 기록합니다. 미니는 짧은 overhang과 무게중심이 낮아 코너 진입 시 차체가 빠르게 반응하고 정확한 스티어링 세팅과 스포티한 서스펜션 셋업 덕분에 좌우 롤을 잘 억제하면서 정교하게 방향 전환이 가능해 브레이킹 후 이어지는 코너에서도 운전의 재미가 살아납니다. 영국 국기에서 영감을 받은 유니언 잭 패턴의 리어 램프는 점등 시 미니만의 개성이 확실히 드러나며 밤에도 멀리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짧은 rear overhang 덕분에 경쾌한 인상을 주고 해치백 특유의 실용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합니다. 미니는 실내 소재에도 감성이 녹아있어 따뜻하고 포근한 패브릭 니트 소재의 대시보드는 실용적이면서도 감각적으로 짜인 텍스타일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환경 재활용 소재 사용을 통한 지속 경영 방침과 고급스러운 촉감까지 융합니다. 실내 인테리어 중심은 직경 240mm의 원형 OLED 디스플레이가 운전석 중앙에 자리해 계기판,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 등 모든 기능을 한 곳에서 조작할 수 있습니다. 5도어 S Favoured 등급부터는 전동 시트가 기본 제공되어 시트 전후 이동, 등판 각도 조절, 허리 지지대까지 모든 조절이 전동 버튼으로 편리하게 이루어집니다. 운전석에는 2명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운전자가 시트를 조절하고 다시 저장 버튼을 누르면 다음번 시동 시 동일한 좌석 위치가 자동 복원됩니다. 스티어링 휠은 클래식한 미니의 디자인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형태로 3스포크 구조로 안정적인 그립과 스포티한 인상을 주며 중앙에는 미니 로고가 자리잡아 존재감이 확실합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다기능 기능 버튼이 있어 운전 중 집중력을 떨어뜨리지 않고 여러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전화, 반자율 주행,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거의 대부분의 주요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세계 최초 원형 OLED 시스템으로 고해상도로 높은 시인성을 자랑해 어떠한 조명 환경에서도 선명하고 깔끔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Ambient light는 색 번짐이 적고 컬러 표현이 선명하며 조명이 가하지 않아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야간에는 눈부심 없는 은은한 밝기로 디스플레이 중앙 학상형 조명을 사용해 실내 소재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컬러감을 제공합니다. 공조기는 물리적 버튼이 아닌 OLED 시스템을 사용한 터치 방식으로 온도 조절, 풍량 조절, 바람 방향까지 손으로 직접 터치해 운전 중 시선을 오래 떼지 않아도 됩니다. 1열에는 열선 시트가 제공되며 스티어링 열선도 있습니다. 기존처럼 길고 두꺼운 기어 레버가 아닌 중앙 콘솔 공간이 더욱 여유롭게 설계되어 스토리지 공간과 스마트폰 무선 충전 구역이 생겨 실용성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후진 시 surround view 카메라를 제공하고 자동 주차도 가능합니다. 전동식 글래스 선루프가 적용되어 버튼 하나로 개방, 환기, 차광까지 모두 제어 가능해 일상 주행에서 사용이 편리합니다. 3도어 모델 대비 휠베이스가 약 70mm 증가해 2열 legroom 공간이 3도어 대비해 넓어 성인도 장거리 이동 시 불편함이 없으며 뒷좌석 도어가 있어 승하차가 훨씬 편안합니다. 동급 소형 해치백보다 여유있는 공간은 장거리 및 도심 주행에서의 만족도가 높고 5도어만의 실용성이 극대화됩니다. 트렁크 용량은 275리터로 일상 장보기, 백팩, 캐리어 등의 기본 수납에 충분한 공간이며 뒷좌석 등받이를 접었을 때 최대 925리터의 공간을 제공해 소형 SUV 수준의 적재 능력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미니쿠퍼 5도어 구매하신 분들은 최대 할인을 자랑하는 박과장에게 꼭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